재테크의 새로운 패러다임, 톡스타 오픈. 주식, 해외 선물, 가상화폐까지 모든 투자를 한눈에. 톡스타 이용 방법이 궁금하다면 검색창에 톡스타를 검색, 톡스타 홈페이지에 접속, 회원가입 후 원하는 스타를 선택하면 준비 끝! 언제 어디서든 원하는 정보를 무료로 상담받으세요. 생활 속의 재테크 톡스타, 지금 바로 접속하세요.
삼성출판사 공칠오공님께서 클로저 스타 선택하셨고요. 만 오천오백 원에 사십 퍼센트입니다. 더 가져가도 될까요? 라고 하셨어요. 아기상어 관련주죠. 어, 거래량이 최근에 상당히 늘어난 모습인데요. 스타님, 오늘 차익 실현 매물 때문일까요? 왜 이렇게 많이 빠졌을까요?
아, 예, 고점에서, 예, 이게 이제 뭐, 예, 저, 삼성출판사는 이제 조금 이제 재료로, 예, 급상승했거든요. 예, 그래서 이제, 예, 고점을 찍었는데, 어, 이게 저점에서는 일반적인 상황에서는 지금 많이 이제 상승을 한 상태고, 예, 지금 이거를 하셨던 분은 이제 급등락조를 많이 하셨던 분 같아요. 근데 여기 이제 차트를 보시면은 여기 이제 그 급등주 라인, 그 라인이 그 밑에 꼬리 라인이 만 오천삼백 원인데 지금 자체는 매수는 잘 하신 것 같아요. 그래서 꼬리에서 조금 수익이 약간 나신 것 같죠. 예, 그래서 이제 한 이, 삼 일 조정을 받았을 때 거래량이 좀 많이 줄고 그랬기 때문에 약간 반등이 예상이 되는 국면이에요. 예, 근데 이제 주의할 거는 여기 이제 그, 예, 급등주 라인에서 만 오천삼백 원의 그 밑꼬리가 만약 이탈을 한다면은, 예, 조금 비중을 축소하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이 차 지지가 거의 한 만 사천이백 원 정도에서 있을 수도 있고요. 아, 지금 현재 봤을 때는 이제 거래량이 약간 줄어 있는 상태니까, 예, 자연적인 반등이 조금 나올 것 같습니다. 예, 다만 이제 고점이 만 팔천 원 정도에서 형성이 됐기 때문에 지금 이게 상승을 한다면은 만 칠천 원 언저리, 만 칠천이삼백 원 정도에서, 예, 단기 매도 전략이, 예, 좋아 보입니다.
재테크의 새로운 패러다임, 톡스타 오픈. 주식, 해외 선물, 가상화폐까지 모든 투자를 한눈에. 톡스타 이용 방법이 궁금하다면 검색창에 톡스타를 검색, 톡스타 홈페이지에 접속, 회원가입 후 원하는 스타를 선택하면 준비 끝! 언제 어디서든 원하는 정보를 무료로 상담받으세요. 생활 속의 재테크 톡스타, 지금 바로 접속하세요.